네, 사랑하는 우리 주현교회 성도님 여러분, 우리 구역장, 교구장 여러분, 예, 구역장 성경 공부 오늘도 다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보를 보시면서 함께 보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설교 제목이 우리의 연약함을 위하여 라는 그런 제목의 설교였어요. 자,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우리 묵상을 했죠. 어, 우리의 연약함을 위하여라는 그런 제목이었습니다. 자, 대림절이 성탄절과 새해를 희망 가운데 맞이하도록 잘 준비시키는 그런 절기입니다. 예, 그냥 마냥 아무 생각 없이 기다릴 수 없으니까 뭘 해요? 예, 성탄, 크리스마스 트리도 아름답게 장식을 하고 집안도 이쁘고 아름답게 꾸미고, 우리 교회도 예, 요즘은 옛날만큼 그렇게 안 하지만 아름다운 장식을 하고 희망과 설렘으로 기다리는 절기가 대림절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은 예, 어, 새해도 희망 가운데 맞이할 수 있게 하고 성탄절도 희망 가운데 맞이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절기예요. 우리 교회력에서는 십이월부터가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첫 주부터가 새로운 절기의 시작입니다. 대림절부터를 절기의 첫 번째 교회력으로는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성탄절 맞이하고 새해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대림절을 영어로 Advent라고 한다 그랬죠. 라틴어로 Adventus, 도래, 오심이라는 그런 의미의 단어를 써서 그렇게 표현을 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 기다린다라는 것, 사람은 누구나 간절히 기다리는 바가 다 있죠. 여러분들도 목이 빠지게 기다리는 것들 아마 있을 거예요. 우리 아이들은 이쯤 되면 성탄, 크리스마스 선물을, 그러니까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를 학수고대하면서 기다리고 있죠. 자, 그런데 올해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전 세계 인류가 공통적으로 한 마음으로 <clears throat> 간절히 기다리는 것이 있다면 그건 바로 코로나 십구의 완벽한 종식, 예, 치료제 혹은 백신, 예, 이것을 기다리는 것. 다른 어떤 것보다 이것을 더 가장 갈급하며 기다리는 것, 그런 시즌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마디로 회복과 치유를 간절히 기다린다라는 그런 뜻이죠. 근데 이건 언제나 똑같은 것 같아요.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악한 영들에 시달리는 자들 너무나 많았고요. 또 이제 각종 여러 질병으로 신음하고 고통하는 그런 사람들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사역을, 짧은 공생애 삼 년간의 사역을 하실 때에 가장 많이 하셨던 사역이 고치는 사역이었어요. 병을 치유하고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는 그런 사역을 쉴, 쉴 틈도 없이 그렇게 오래 진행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도 그런 내용이죠. 또 치유 기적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 십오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자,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이죠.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의 병을 고쳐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여기서 몇 가지 알 수가 있죠. 베드로도 평범한 사람이었다. 결혼한 사람이었고 부인이 있고 가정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아는 베드로는 성질 급한 베드로, 예수님 곁에만 죽자 사자 달라붙어 따라다니는 그런 사람으로 기억하는데, 아, 그에게도 가정이 있었고 또 장모님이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그런데 그 장모님이 열병에 걸려서 누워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역을 마무리하고 좀 쉬어보실까 하고 베드로의 집으로 가셨던 것 같은데, 근데 쉴 형편이 못 되는 거죠. 그 안에는 베드로의 장모가 갑작스런 열병으로 고열을 앓으며 누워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상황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신다라는 것이죠. 보시면 예수님이 당신을 따르는 제자들의 가족도 아주 소중히 하셨다, 여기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우리는 때로 잘못된 열정으로 너무 넘쳐나는 열정을 주체하지 못해서 가정도 등한시하고 막 그렇게 다 내버려두고 무시하고, 예, 교회 일한다고 하나님 일한다고 나서기 쉬운데, 아, 예수님은 꼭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도 잘 아름답게 보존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더 아름다워지고 더 안심하고 안정감 있게 우리의 사역을 행복하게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 장모를 고치셔서 어, 이제 사위사랑 이걸 또 아주 듬뿍 넘쳐나게 해주셨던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또 영적으로 해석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우리 주보 보시면 오늘날 사람들을 보면 모두들 고열로 펄펄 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뜨거운 열정도 있지만 잘못된 방향의 열이 훨씬 많습니다. 죄악의 열, 야망의 열, 탐욕과 쾌락을 추구하는 욕망의 열로 펄펄 끓고 있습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사, 세상 사람들이 아, 열정 그러면 좋은 의미가 있죠. 아, 그런데 잘못된 방향으로의 열정이 너무나 많아요.
제가 여러 친구들, 제가 살아오면서 같이 공부하고 자랐던 친구들, 또 동기들 그런 모습들을 보는데 아, 잘못된 방향의 열정을 추구하느라고 그 열로 달아오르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봤어요. 자기의 욕망과 욕심, 정욕을 주체하지 못하여서 죄 짓는 길로 계속 달려가는데 아, 이걸 시킬 줄 모르고 멈출 줄 모르면 그냥 망하는 거예요. 그 뜨거운 열에 그냥 녹아버리는 겁니다. 아, 실제로 그런 인생들 너무나 우리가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죠. 올바른 방향으로의 열정이 필요하고 잘못된 넘쳐나는 고열은 우리 예수님께서 고쳐주셔야만 합니다. 그분의 손에 맡겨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그 손을 잡아주셔야만 합니다. 그러면 열이 내리고 병이 나을 수 있습니다. 자, 잘못된 방향의 열정을 추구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예수님께 손을 딱 내미셔야 돼요. 예수님이 잡아주셔야 그 열정이, 잘못된 열이, 고열이 내릴 수 있습니다. 씻은 듯이 나아서 정말 올바른 방향, 예수님을 섬기는 열정으로 좋은 방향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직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 장모의 손을 잡으셨을 때에 거룩한 교환이 일어난 거예요. 체인지가 일어난 거예요. 예, 잘못된 그 고열, 그 열은 예수님이 가져가 버리시고 대신에 새로운 생명과 새 힘을 불어넣어 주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장모가 씻은 듯이 나아서 예수님 일행을 잘 섬기게 됩니다. 예, 방금까지 꼼짝 못하고 누워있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막 뛰어다니는 모습, 이게 얼마나 활기가 넘치겠어요. 근데 이게 표현입니다. 표현. 내가 다 나았다, 끄떡없다, 감사합니다 하는 표현이 그렇게 역동적인 움직임으로 이렇게 나 보여졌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은혜를 받았으면 움직여야 돼요. 아유, 은혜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안 되는 거죠. 베드로 장모처럼 기다렸던 일이 이루어지면, 받은 은혜가 있으면 즉시 일어나서 표현하며 감사 찬양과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섬겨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우리가 다 나았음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감사를 표현하는 방법이 바로 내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잘 활용하고 사용하는 거예요. 예, 우리, 우리 교회 옥상에 제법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예, 저랑 제 아내가 열심히 잘 가꿉니다. 지금은 겨울철이라서 별거 없고 배추만 이렇게 남아있는데요. 근데 그거를 막 그냥 놀려둘 수가 없는 이유가 있죠. 그 높은데 저 옥상까지 엄청난 양의 흙이 올라왔잖아요. 그 흙을 날라준 분, 제가 생각만 해도 이야, 엄청 고생했겠다 하는 그런 생각 많이 해요. 그런 노고와 수고에 정말 감사를 표현하는 방법이 뭘까요? 그 밭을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됩니다. 뭐라도 심고 가꾸고, 예, 풀이 나면 풀도 뽑고 아주 쓸만하게 아주 유용하게 산물이 거기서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잘 가꾸는 것. 이게 정말 흙을 그 위에다가 그렇게 올려주신 분에 대한 감사를 표시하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 절대 놀리지 않고요. 그 밭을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그래요. 누가 그런 경우가 지금 우리 교회 와서는 그런 일이 없는데 좀 큰 교회에 있고 이러면 뭐 어떤 분들이 책 썼다고 가져오는 경우가 있어요. 뭐 자서전 쓴 분도 있고 수필을 뭐 시집을 낸 분도 있고 그 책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자기 사인을 해서 줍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예, 저는 뭐 책을 원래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도 있지만, 예, 그런 저자가 친히 준 책은요, 제가 반드시 빠른 시일 안에 다 읽습니다. 다 읽고 피드백을 해줍니다. 정확하게 감사 표현하려면 그 책을 다 읽어야 뭐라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어느 부분이 좋았습니다. 어떤 내용이 좋았습니다. 이게 정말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그렇습니다. 감사한 은혜를 입었으면 이렇게 표현하는 모습으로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자세가 중요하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자, 이 번 보시겠습니다. 저물 무렵 베드로 집 앞에서 수많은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우리 팔 장 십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아멘. 자, 보시면 날이 저물었다 그랬어요. 해가 지면 보통 유대인들 예, 위험한데 안 다닙니다. 자기 집에 있지 그렇게 활동하고 그럴 상황이 아니죠. 더구나 당시에 이게 조명이 오늘날처럼 좋지 않던 시절에는 이 어두운 저물 무렵에 다닌다라는 것은 아주 위험하고 두려운 일이죠. 자, 그런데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 베드로의 집 앞에 문전성시를 이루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왜 그랬습니까? 정신적인 어둠과 육신적 연약함 때문에 계속 예수님을 찾고 간절히 기다리는 풍경이에요. 마치 요즘 코로나 선별진료소처럼 응급치료센터가 베드로 집 앞에 차려진 것과 똑같은 그런 상황인 거예요.
이게 아주 문학적인 표현입니다. 저물매 사람들이 몰려왔다. 이게 얼마나 시대가 어둡고 암울하냐라는 그런 문학적 표현이 여기에 있는 거죠. 그런 어두움을 배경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어둠을 헤매며 힘들어하며 예수님을 찾고 또 기다린다라는 의미, 간절함이 여기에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 자들을 일일이 만져주시며 다 고쳐주시죠. 이렇게 어둡고 하자 많은 인생들의 삶 가운데 예수님이 오셔서 일일이 고쳐주시는 것입니다. 누구를 탓하고 욕할 것 없죠. 예, 우리가 다 이렇게 하자 많은 인생들이에요. 예수님의 손길이 많이, 손이 많이 필요한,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자, 여기서 고친다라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라고 돼 있죠? 원상복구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손을 잡아주시면서 잘못된 방향의 고열을 식혀주시고 내 안에 악한 영들도 다 몰아내주시고 내 안에 어둠의 세력들도 다 끝장내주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주로 하시는 일이 이런 거예요. 치유하시고 또 악한 것들을 쫓아내시고 그래서 우리를 온전하게 만들어주시는데 그런 온전함을 만들어주시고 원상복구를 해주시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우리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으로, 삶으로, 인격으로 우리의 질병과 연약함을 다 짊어져 주시는 것으로 우리를 원상복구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아픔과 질병을 다 가져가신다라는 거예요. 당신의 몸으로 감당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그렇게 못하죠. 우리 인간의 몸으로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없어요. 그거 감당하다가 우리부터 큰 탈이 납니다. 코로나, 그죠? 불쌍하다고 코로나 걸린 사람 막 만지고 안수해 줘 보세요. 우리도 바로 걸리는 거예요. 우리는 감당할 수가 없어요. 오직 한 분, 그분만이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삼 번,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질병을 당신의 몸으로 다 담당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우리의 연약함과 질병을 친히 담당하시고 대신 다 짊어지시는 방법으로 우리를 원상복구시켜 주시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주님을 간절히 바라며 또 기대하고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잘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수준이 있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기다려줄 줄 아는 사람, 기다릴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이 돼요. 이런 사람이 또 좋은 소식을 기다리는 자들에게 좋은 소식으로 전해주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을 기다리는 자들 많이 있죠. 지금 온 세상에 좋은 소식만을 다 기다리고 있죠. 그런데 좋은 소식이 잘 배달이 안 되잖아요. 우리가 그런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제가 배달의 민족 얘기했죠. 우리가 원래 배달의 민족입니다. 네, 배달의 민족. 배달이란 말은 높은 산, 아주 숭고하고 수준 있고 네, 굉장히 훌륭한 그런 가치관을 가진 민족이라는 뜻인데, 근데 요즘엔 좀 이 의미가 바뀌었다 그랬죠. 네, 발달한 배달 서비스 문화, 네, 어디든 안전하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갖다 주는, 배달해주는 그런 문화로 우리가 앞으로 우리 민족이 더 크게 쓰임받을 수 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뉴스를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예, 우리의, 우리의 운송수단, 선박, 철도, 그 다음에 또 항공, 이 모든 데서 콜드 체인 이런 기술도 갖추고요. 이제 좀 몇 년 있으면 우리 선박에게 세계 최초로 완벽한 내비게이션 자율주행 시스템을 갖춘 배를 우리나라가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자율주행 차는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바다에서도 배가 자율주행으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암초에 있는 것 다 피하고요. 다른 배가 있으면 잘 비켜가고 자율주행으로 안전하게 그렇게 예, 필요한 물건들, 코로나 백신 같은 것들을 날라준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얼마나 이게 좋은 소식이고 귀하게 쓰임받는 일입니까? 바로 이 마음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더 잘해야 되는데, 우리가 할 일은 예, 복된 소식, 복음을 잘 배달하는, 전해주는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성탄 찬송 중 노엘이라는 말은 Now all is well. 이제는 모든 것이 좋아질 거예요 라는 말에서 나온 말입니다. 노엘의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런 성탄절, 대림절, 그리고 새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Now all is well. 이제 모든 것이 좋아질 거예요. 이보다 더 좋은 축복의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서로 서로를 노엘의 노엘로 축복하고 인사하고 또 희망을 전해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의 찬양입니다. 예, 방금 소개한 대로 백이십삼 장, 찬송가 백이십삼 장 저들 밖에 한밤중에 우리 노엘 노엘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우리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주 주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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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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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오더니 아기 예수 누우신 집 그 위에 오자 멈췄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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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동방박사 세 사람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야 다 열어서 새 가죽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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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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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림절을 보내고 <clears throat> 며칠 남지 않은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대망하며 기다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기다릴 줄 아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시대의 암울함과 어두움에 절망하고 조급해하는 영혼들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질병과 연약함을 짊어지시기 위해서 친히 담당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던 우리 예수님의 그 사역을 우리가 믿고 바라고 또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실 줄을 믿으며 기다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차분히 주님을 찬양하며 성탄의 찬양으로 영광 돌리며 기다릴 때에 주님께서 온전한 회복과 치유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는 그 소망 가운데 우리가 행복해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노엘 노엘 이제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는 그 메시지가 우리 가운데에서 넘쳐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평안한 한 주 되시고 또 기쁘고 즐거운 성탄절 다 보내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광고하자면 drive through, walking through 성탄절날 한다 그랬죠. 우리 성탄절 예배에 마치시고 우리가 녹화를 끝내고 열 시부터 한 열두 시까지 한 두 시간 정도 교회 로비에서 이렇게 선물을 나눠드리면서 drive through, walking through 할 예정입니다. 우리 기대하시고 시간 맞추어서 우리 교회 앞으로 살짝 다녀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